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팔만 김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지백구 금구 검산동 지역구 마선거구 양운엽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의 발언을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영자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금빛 희망 전라북도 함께하는 김제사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된 제육십 회 전북 도민체육대회를 성실하게 준비하여 주시, 준비하여 성공적인 스포츠 축제장으로 만들어주신 정성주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종합 일 위라는 높은 성적을 거둔 김제시 선수단 분께도 평소에 선수단을 훌륭히 지원한 김제시 체육회, 그리고 대회 기간 중에 성실히 자원봉사 활동을 해주신 자원봉사분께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김제시의 소중한 문화유산인 향교에 대하여 체계적인 보존과 관리를 촉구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금구 향교는 천삼백구십 년 고려 공민왕의 현유의 위패를 봉안 배양하고 지방의 중등교육과 지방민의 귀화를 위하여 창건되었습니다. 천사백 태종 천사백사 년 중창하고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것을 천육백삼십오 년 양시산 아래에 증건하였으며 천구백칠십오 년 현재의 위치로 이전하였습니다. 그뒤 유교 남침 등을 거치면서 계속 퇴락하여 소장 전적등이 대부분 유실되었으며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유림의 공으로 고등공민학교를 설립하여 지방성전대로 교육기관으로 활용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는 봄, 가을에 석전을 봉행하고 초하루 보름에 분향을 하고 있으며 전교 일면과 장애 수명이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금구 향교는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에 전라북도 무형문화재료로 지정된 우리 역사에 김제의 소중한 문화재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최소한의 관리도 되지 않고 거의 방치되고 있는 수준입니다. 금구 향교의 초입인 홍살문에는 금구 향교를 알리는 제대로 된 표지판도 없으며 홍살문에서 만원루까지 이어지는 작은 조그마한 길목에는 많은 공덕비들이 놓여 있는데 이에 대한 최소한의 설명도 없는 상태입니다. 금구 앞에 놓여있는 많은 공덕비들은 과거 금구에 사금이나 많이 나고 풍족했던 김제의 역사를 대변하는 것으로 역대 현령은 물론이고 전라도 관찰사들의 영세 불망비들도 제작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국적으로도 먹게 없는 철비도 존재하고 있고 금구 향교에는 천팔백칠십 년에 세운 서당정 관찰사의 영세 불망비 철비가 놓여져 있습니다.
문화유산으로 제대로 된 보존과 가치 창출은 후손들의 당연한 책무이자 의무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 김제 지역의 선조들의 삶의 애리와 숨결이 깃든 소중한 문화재를 체계적으로 보존하고 관리하여 지역 문화의 민족 문화를 개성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시민의 문화적 향상을 도모하는 것은 김제시청의 중요한 업무 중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우리 지역의 소중한 문화자산인 김제 만경 금구 향교를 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보다 편리하게 김제 금구 만경 향교를 둘러볼 수 있도록 주변 경관과 진입, 진출을 개선하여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를 통해 김제 만경 금구가 품격 있고 매력적인 지역 문화유산으로 자리잡고 문화자 여행 등과 같은 특색이 있는 관광 자원으로 적극 활용되어 지역 활력을 추진할 수 있는 방안을 집행부에서 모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향교에 대한 체계적인 보존과 관리를 촉구하며 집행부에서는 본 의원의 의견에 대하여 심도 있는 검토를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